자, 두플랜 A 이번에는 빈칸 추론 공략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 그대로 공략하는 방법. 여러분들로 하여금 빈칸 추론 문제의 완벽한 해법을 확립하게 해드릴 네, 강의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어에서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 어려워하는 파트가 크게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바로 빈칸 추론이고 또 하나는 어법이죠. 근데 어법 선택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영어 문법 기본기만 제대로 갖추고 기출 문제만 한번 효율적으로 공략을 하면은 해결이 됩니다. 거의 대부분 해결이 돼요. 물론 어, 어법 해결하는 방법도 두플랜 A 강의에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 빈칸 추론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문법적 지식이 탄탄한 최상위권 학생들이라도 어려워한다는 거예요. 틀리면 반드시 빈칸 추론에서 틀리게 됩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천십일 년부터 계속되었던 최근 수능에서 정답률이 이십 퍼센트를 아래를 밑돌았던 최악의 정답률을 기록했던 문제들도 모두 빈칸 추론 문제가 빈칸 추론 문제에서 나왔었죠. 네. 여러분들도 그 악몽 같은 시간을 떠올리는 학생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과연 빈칸 추론이 우리에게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빈칸 추론이 어려운 근본적인 이유를 알아야 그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해서 여러분들이 빈칸 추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요. 무엇이 빈칸 추론을 어렵게 하느냐, 이걸 알아봐야겠죠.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첫째는 논리적 추론의 어려움입니다. 말 그대로 그 빈칸의 선지에 있는 다섯 개의 후보 문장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집어넣는 것 자체가 어렵다는 거예요. 무엇이 적절할지 선택을 할 수 없다는 거죠. 뭐 전부 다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고 어느 하나 어색하지 않은 게 없다고 느낄 수도 있고 뭐 헷갈릴 수도 있고 이런 문제겠죠. 이러면은 실제로 빈칸 추론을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문장 이해 어려움입니다. 네. 그 빈칸 추론 문제에 빈칸을 선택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장을 해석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또한 선지에 나와 있는 문장들을 해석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빈칸에 들어가는 것을 네, 정답을 고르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둘 중에 무엇이 근본적인 문제이길래 여러분들을 자꾸 어렵게 만드는 것인가? 자, 여러분들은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논리적 추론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네, 논리적 추론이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빈칸 추론 문제를 자꾸 틀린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 증거가 무엇이냐? 자꾸 여러분들이 빈칸 추론이 틀리니까 빈칸 추론 해결 강의를 찾아서 봐요. 빈칸 추론 해결 스킬을 찾아 헤매이고요.
왜냐? 여러분들의 잠재의식 속에는 내가 빈칸 추론을 풀지 못하는 이유는 빈칸 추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고유의 스킬이 있는데 이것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이 나에게 없기 때문에, 이것만 알면 내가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꾸 그런 해법을 찾아서 여행을 시작하는 거죠. 투자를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답은 아니다입니다. 자, 빈칸 추론이 어려운 이유는요, 바로 논리적 추론의 어려움이 아니라 네, 문장 이해의 어려움 때문입니다. 네, 바로 이것이 여러분들의 빈칸 추론 문제의 정답률을 자꾸 떨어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쉽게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요. 쉽게 말하면 근본적인 문제는 그 빈칸 추론 문제에 구성되어 있는 문장들 자체가 해석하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어. 몇 해 전에 정답률 십삼 퍼센트를 기록했던 문제가 있었죠. 그때 한참 문제가 됐던 것이 뭐냐면요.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 학생들, 심지어 원어민을, 원어민에게 이 문제를 제시해놓고 풀라고 해도 못 풀었다는 거예요. 명문대, 해외 명문대에서 유학하고 있는 유학생들한테 그 문제를 보여줬더니 못 풀더라는 거죠. 틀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더 이 문제 상황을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우리말로 해석을 해놔도 뭔 소린지 알아들을 수가 없다, 알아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도, 저는 이 문제를 <laughs> 보다가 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해석된 걸 봤어요. 근데 해석된 걸 봐도 어이가 없어요. 이게 뭔 소린가 싶어요. 왜 도대체 male biased 뭐 이게 <laughs> 성에 편향된 판단이라는 것을 이거를 우리 학생들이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문제로 나와요. 자, 여기서 되짚어 볼 것은 무엇이냐면요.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coughs> 과연 우리말로 번역을 하기 해놔도 선택을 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이것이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의 일 차적 목표가, 일 차적 방법이 과연 스킬적인 문제가 되겠냐 아니면은 우리말로 정확히 해석을 해서 이해하는 것이 되겠냐 이거예요. 자, 물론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말로 해석을 해놔도 답을 찾기가 어려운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출제되는 문제들 중에 한 문제 내지 두 문제 정도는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스킬이라는 것도 완벽히 해석이 된다는 것을 전제로 할 수 있는 것이지 완벽히 해석도 되지 않는 상태에서 스킬을 배운다고 적용을 할 수가 절대 없다는 거예요. 못 믿으시겠으면 다 찾아보세요. 과연 이 문장을 해석이 안 된 상태에서 빈칸 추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 강의가 있는지. 네. 물론 뭐 그런 스킬들 가르쳐 주죠. 뭐 앞뒤 문장을 봐라. 그래 전체 토픽을 뽑아봐라. 뭐 두괄식인지 미괄식인지 양괄식인지 뭐 이런 거를 찾아봐라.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그것도 우리가 해석을 제대로 해야지 두괄식인지 미괄식인지 뭔지를 찾아낼 수 있는 거지. 내가 이렇게 계속 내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답답해서 그래요.
지금 해석도 제대로 못하는데 두괄식인지 미괄식인지 이거 찾고 앉아있어. 그래가지고 뭐 해석이 되겠냐는 거죠. 자. 어, 강조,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리자면요. 우선 첫째, 빈칸 추론을 제대로 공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건 무조건적으로 정확히 해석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정확히 해석하고 네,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수능에 출제되고 있는 문제들이요, 문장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요. 길어지고 있다는 거죠. 간단하게 설명하면 될 것을 갖다가 괜히 길게 늘이고 길게 늘이고 더 갖다 붙이고 점을 찍고 연결하면 될 것 같다. 쉼표를 붙이고 that을 갖다 붙이고 to 이하를 갖다 붙여가지고 문장을 괜히 복잡하게 만드는 거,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논리적 사고력을 요하는 게 아니라 길고 복잡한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자꾸 그걸 물어본다고. 왜냐? 논리적으로 갖다 붙일 수 있는 거는 누구나 쉽게 해결을 해요. 여러분들이 수능 언어 영역, 국어 영역에서 충분히 단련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데 길고 복잡한 문장을 갖다 놓으면은 여기서 변별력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걸 통해서 일 등급과 이 등급을 구분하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빈칸 추론 공략법을 찾아 헤맬 게 아니라 길고 복잡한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을 기르는 방법을 찾아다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물론 제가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공부하는 방법에서 충분히 어떻게 하면 되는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강의 참조하시면 돼요. 자, 어, 사족을 붙이자. 아, 물론 여기서도 논리적인, 아까 보여드렸던 논리적 추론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이 강의를 통해서 해결을 해 드릴 거예요. 알려드릴 겁니다. 하지만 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영어 영역에서 사용하는 모든 스킬들, 뭐 대표적으로 빈칸 추론 공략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법어휘 선택법, 어, 뭐 문장 배열 뭐 선택법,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을 가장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 떠올랐었던 Reading Skills라든지 이런 강의들 모두가, 이런 스킬들 모두가 백이면 백 전부 정확한 해석 능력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정확히 어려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방법만 익히면 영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스킬이고 자시고 뭐 이런 거 적용할 필요도 없어요. 아시겠죠? 네. 자, 지금부터 빈칸 추론 논리적 문제를 안고 있는 학생들을 위한 해결책을 제시를 해 드릴 겁니다. 이 강의를 들으셔야 하는 방, 어, 대상 학생들은요. 네, 네. 어. <clears throat> 완벽한 해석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틀리고 있는 학생들, 빈칸 추론을. 즉, 우리말로 완벽히 해석을 해놔도 왜 이게 답이 됐는지를 적절히 못 고르고 있는 학생들이 다음에 전수해드리는 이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네.
네, 비슷한 맥락인데요. 다른 유형의 문제들 다 맞는데 빈칸만 계속 틀리고 있는 학생들, 이런 <laughs> 학생들 적지 않습니다. 네, 이런 학생들은 다음에 알려드리는 방법을 실행을 하셔서 네, 빈칸 추론의 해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첫 단계는요, 문제를 완벽히 번역하세요. 즉, 그냥 빈칸 추론 문제들을 모아놓고요. 아, 참, 준비물을 이 말씀을 안 드렸네요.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공오 수능 이후 기출입니다. 뭐 평가원까지도 포함입니다. 네, 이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틀린다. 이런 학생들은 네. 네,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꾸준히 봐주시면 되고요. 이비에스 연계 교재에 있는 빈칸 추론 문제들만 모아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것까지도 했다는 학생들은 교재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메가 엔젤 시리즈에 있는 빈칸 추론 문제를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네, 물론 최상위권 학생들에게 추천 교재로 나가기는 했는데요. 어, 빈칸 추론을 공략하는 방법이 굳이 빈칸 추론 문제만을 모아서 푸는 방법으로 해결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어, 빈칸 추론 문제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괜히 길고 복잡하고 굉장히 생소한 소재를 소개함으로써 여러분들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주제에 고난도 길고 어려운 문장을 지속적으로 해석하는 연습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하나 추천을 드리자면요. 네. 어, 능률에서 나온, 능률 영어에서 나온 고난도 영어 독해라는 문제집이 있거든요. 네, 추천 교재 첨부를 해드릴 테니까 이것을 네, 활용을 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첫 단계는요, 일 번으로 우선 문제를 완벽히 번역을 해주세요. 네. 완벽히 번역을 하시고요. 이 말뜻은 그냥 한글로 해석해 놓은, 여러분들이 번역해 놓은 글만 보더라도 이 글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게 네, 그렇게 번역을 하라는 뜻입니다. 일 번이 전제돼야 빈칸 추론을 풀 수 있으니까요. 자, 두 번째, 문제를 푸시고요. 정답이 나오는 과정을 해설을 해보세요. 즉, 어, 해석을 해놓고 이게 뭐 여기 들어가면 자연스럽다 이 정도가 아니라 왜 이 문장이 이 위치에 들어가면은 자연스러워지는지를 그것을 바로 그 과정을 해설을 직접 써보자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뭐 앞문장에서 제시한 내용과 뒷문장에서 제시한 내용의 반전이 있는데 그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게 삼 번 선지이기 때문에 정답이다. 혹은 뭐 이 글 전체의 주제는 이것인데 어, 이 주제에 일맥상통하는 선지는 사 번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수능 기출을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보시면요. 수능 평가원에서 빈칸 추론으로 제시하는 정답 선택의 논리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많지가 않습니다. 이거 남이 정리해 놓은 거 봐봤자 전혀 소용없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깨달으셔야 됩니다. 남이 해놓은 거 배우잖아요. 물론 정리해 놓은 것도 있어요. 뭐 평가원에서 이렇게 찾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런 게 있는데 그거 괜히 보면 그 책 공부하고 나 해석해보고 또 복습하고 괜히 이중 삼중으로 공부 시간 투자됩니다. 이거 스스로 한 번 하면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꼭 지, 스스로 직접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 과정을요, 많이 하실 필요 없어요. 매일 세 문제씩만 하시면 됩니다. 어, 시간 투자하는데 뭐 번역하는데 꽤 시간이 걸리기는 하겠지만 최상위권 학생들, 이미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를 완전히 번역할 수 있는 수준의 학생들이라면 이거 하는데 한 문제당 십 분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이 과정을 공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아까 일 단계에서 제시해드렸던 수능과 평가원 기출을 한 것만으로도 빈칸 추론은 거의 완벽하게 공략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빈칸 추론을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은 길고 어려운 문장을 해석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판가름이 날 것입니다. 네. 빈칸 추론을 내가 어렵게 느낀다고 해서 내가 지금 당장 빈칸 추론이 문제가 있고 이것을 해결만 하면 영어 실력이 향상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영어 실력을 향상을 시켜놓고 나서 마지막에 해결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빈칸 추론의 논리적 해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네, 꼭 이 방법 활용하셔서 빈칸 추론 완벽히 해결하고 영어에서 만점 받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